안녕하세요. 양평 클래스 부동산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양평군 양평읍 백안리에 위치한 산자락에 접해 있는 자연 친화적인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주차 박스에는 차량 2대 주차 가능하고요. 계단으로 올라오면은 주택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나무 데크 놓으셨고요. 위치는 양평역에서 5.2km, 버스 정류장에서는 1.6km 거리에 있어요. 주차 박스 옆에 있는 계단은 조금 부담스러우시면 이 진입 도로 쪽으로 들어오시면 되세요. 아담하게 연못도 놓으셨고요. 산자락에 접해 있어서 환경이 좋습니다. 토지는 170평이고요. 구거부지를 추가로 100평 정도 무상으로 사용하고 계세요. 주택은 2015년도 7월 달에 준공된 조적조 구조의 벽돌로 마감된 주택입니다. 산자락에 편안하게 접해 있는 단층 주택이에요. 주택 내부 보여드릴게요. 오른쪽으로는 보조주방 쪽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출입문입니다. 찜질방을 포함해서 방은 총 4개, 욕실 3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 그리고 넓은 보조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벽체를 60cm로 상당히 두껍게 지으셨고요. 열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단열에 신경 쓴 패시브 하우스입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고요. 넓은 보조 주방입니다. 끝에 보이는 방이 찜질방이고요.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방으로 안방이고요. 욕조를 놓으신 욕실입니다. 옷장 놓으셨고요. 주택 거실창은 남쪽으로 창을 낸 남향이에요. 두 번째 방이고요. 욕실 보셨고 세 번째 방입니다. 이 세 번째 방하고요. 찜질방이 연결되어 있어요. 여기가 네 번째 방으로 찜질방입니다. 주택은 33평으로 개별 지하수와 정화조 사용 중이에요. 오늘의 주택 매매가는 6억 6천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인사드릴게요.